굿을 하러 갔는데, 옛날엔 굿을 몇 번 했겠지, 지금은 안 하지만, 굿을 하러 갔을 때 자손들이 돈을 내가 굿값 냈다고 뒤에 기대가지고 이렇게 기대가지고 할아버지가 오시든 자기 조상님들이 오시든 어, 안녕하세요 뭐 그냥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어. 돈 뭐 일, 이천 냈다고. 뭐 그때가 벌써 십몇 년 전이지. 지금은 그런 애들 없겠지. 그러면 굿을 있잖아, 안 하는 것보다 낫지. 왜? 무속인 분들 앞에서 고를 풀고 뭐 산바람 잡고 조상바람 잡고 헤어날까 헤어나니까 때를 삐껴내니까 좋단 말이야. 그 자체만으로 좋은데 더 받을 수 있는 걸 못 받아 얘들아. 그거 참 어리석은 짓이다 얘들아. 이렇게 끄덕구 부린다고 하지. 우리 할아버지 끄덕구 부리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. 끄덕구를 부리면 두 개, 세 개 받아낼 수 있는 걸 하나만 받게 돼. 왜 그렇게 살아? 사람은 눈과 눈꼬리, 입꼬리만 조심하면요, 내가 인간의 인생이 성공하고 싶으면 눈꼬리와 입꼬리만 조심하면 돼요.